둘이 옆에 야구 취재 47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볼펜의 안승호입니다.
후반기 들어서 순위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요. 5위를 둘러싼 순위 싸움이 좀 두터워지는 느낌인데 KT가 슬금슬금 올라와서 이제 5위권과의 승차를 두 경기 안팎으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생각만큼 속도가 안 납니다. 17일 수요일 기준으로 38승 2무 49패, 5위와의 승차는 5.5경기고요. 한 칸 아래 키움과 12위 키움과의 승차도 이제 1.5경기로 좁혀졌어요.
예,
김경문 감독이 부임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를 주려고 시도를 했지만 뚜렷한 색깔이 잘 안 나오는 가운데 지난 주말 LG전이었죠. 그때 김경문 감독이 좀 의미 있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예, 음,
가장 어설픈 게 어중간하게 방망이를 치고 수비를 못하는 것이다.
예,
이런 팀의 힘이 가장 약하다.
예,
방망이를 굉장히 잘 치는 게 아니라면 수비와 주루를 더 잘해야 한다. 이렇게 팀 현실을 좀 꼬집었는데요.
음,
한화 팬들도 많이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이번 최강볼펜에서는 한화의 남은 시간 경로를 좀 들여다보려고 해요.
예,
이 디테일에서 좀 문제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이건 류현진도 좀 해결하기 좀 어려운 거 아닌가요?
예,
네.
예, 그렇죠. 예, 이제 한화의 오랜 숙제죠. 예, 수비와 주루 같은 디테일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예, 김경문 감독은 지난 6월 4일이죠.
그렇습니다.
수원 KT전부터 이제 한화 지휘봉을 잡았잖아요. 근데 부임 전에 밖에서 봤던 한화랑 안에서 한 달 반 정도를 겪으면서 좀 지켜본 한화와의 차이는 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이제 한화 벤치에 들어가서 첫 시도가 뛰는 야구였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랬죠.
밖에서 볼 때 한화가 굉장히 좀 편안한 야구를, 상대가 편안하게 해준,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야구를 한다.
상대가 보기에.
그래서 상대 피로도를 높이겠다 이런 취지였는데, 그래서 첫날 선수단 중 가장 빠른 유로결을 올리죠, 1군에. 그리고 1번 타자로 쓰기도 하잖아요.
그랬죠.
근데 도루 시도를 늘렸지만 최근 주춤합니다.
주춤합니다.
이유는 성공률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지난 주말까지 32경기에서 31차례 도루 시도 중 18번 성공. 예, 그래서 성공률이 58.1%에 그칩니다. 예, 압도적 최하이고요.
너무 적어요.
같은 기간 리그 평균 성공률이 71.1%예요.
6월 4일 이후 따졌을 때.
그러니까 리그 전체 평균점하고 좀 간격이 크죠. 예, 이 기간 팀 내 도루 1위가 3개 성공한 장진혁, 그리고 이원석 선수인데, 장진혁 선수는 성공을 3개 하는 동안 실패를 4개나 했어요.
네. 아, 이건 밑지는 장사인데요, 아주.
예. 황영묵 선수도 성공을 2개 했지만 실패를 5개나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김경문 감독이 원했던 야구를 할 지금 재료, 소재가 지금 없다. 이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사실 도루가 무조건 발이 빠르다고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예.
노하우, 뭐 감각, 센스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올 시즌 리그 전체를 따져보면 도루 성공률이 프로야구 출범 후 역대 최고거든요.
예. 예. 그렇죠. 베이스를 키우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사실은 이 타고 투저 시즌이어서 뭐 도루 이렇게 많이 할 건가?
예. 예.
게다가 포수들이 framing을 할 이유가 없어졌잖아요. ABS 도입되면서 도루 견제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정말 잘 뛰어서 지금 74.1%로 역대 최고입니다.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김경문 감독 부임 이후 한화의 58.1%가 더 낮아 보이는 것도 있는데 사실 녹화 기준 어제 17경기 1회부터 이원석 선수가 잘 살아나갔는데 도루에서 뭐 1회에서 결과적으로 1회에서 죽었지만 투수의 견제에 걸리면서 이제 아웃이 되는 장면 요런 나왔고, 페라자의 주루 실패가 그다음에 바로 이어졌고 3루에서 주는 장면 요런 장면 나오면서 경기 끌려갔고 초반부터 흐름을 뺏겼는데 다른 팀의 주루 코치한테 물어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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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그 뛰는 야구를 하기 위해서 주전 라인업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 게 좋으냐라고 물어봤더니 기본적으로 주전 라인업 9명 중에 2명 정도가 그린라이트 가능 선수 그리고 도루 성공률이 높은 선수가 있어야 팀의 밸런스가 맞는다.
예. 예.
이게 상대한테 위협이 될 수 있고 따지고 보면 LG는 지난해 올 시즌 신민재도 조금 주춤하긴 하지만 지난해 박해민, 신민재 두 선수가 잘 뛰어줬잖아요.
예. 그렇죠. 예.
두산은 올 시즌 보면 뭐 조수행, 정수빈이 완전 날아다니고 있고 SSG도 이제 최지훈, 박지만으로 이어진 적어도 2명 정도의 도루 성공률 높은 선수들이 있어서 이제 도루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최근에 기아도 가세를 했고 기아는 뭐 박찬호, 최원준, 김도영이 잘 뛰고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화는 주전 중에는 사실 한 명도 좀 없다.
예, 그렇죠.
내부적으로 그린라이트가 주어지는 선수는 있는데 이 선수들의 성공률이 너무 떨어지니까 상대에게 위협을 주기 좀 어렵다.
예. 예.
이런 느낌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또 구단 안에서는 저 구장 얘기도 나와요.
네.
한화가 올 시즌 도루수가 48개로 8위.
네.
예. 빠른 선수가 적은 편이죠, 상대적으로.
네.
말씀하신 대로. 그런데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가 좌측은 98.6m, 우측은 100m, 그리고 가운데 담장이 122m고 좌우 중간이 112m로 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잠실구장 다음으로 큰데요.
깊숙하군요, 이렇게.
공격 수비 모두에서 기동력이 취약한 야수 좀 구조인데 야수 구성하고 구장 사이즈랑 좀 궁합이 잘 안 맞는다는 거죠. 이제 가령 이제 잠실구장 쓰는 LG 두산 빠른 선수가 많잖아요.
네.
올 시즌만 해도 도루 1, 2를 다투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단순히 공격에서와 주루에서의 문제만 아니고 뭔가 수비에서도 한 베이스를 더 줄 수 있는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약점으로 작용하는 지금 상황 같아요.
음. 음. 사실 큰 구장을 가지고 있으면 투수력에는 조금 보탬이 되고 투수 친화적인 구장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걸 커버하기 위해서는 공격력에서 홈런 나오기가 조금 어렵다고 한다면 주루와 도루로 좀 풀어야 되고 외야 수비도 강해야 되는데 이게 좀 궁합이 좀 안 맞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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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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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지금 대전구장은 뭐 사실 한화의 안방은 편안해야 되는데, 예, 또 남의 집 안방 같은 기분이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구장이 크면 수비의 디테일도 좀 강해져야 되는데 오히려 수비의 디테일은 좀 약한 측면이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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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야구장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요.
음.
그 대전 지금 구장하고 2군 야구장이죠.
네.
서산구장하고 차이를 얘기하는 목소리도 있어요.
네. 아, 둘이 많이 다른가요?
예, 그러니까 그 구장의 뭔가 모양 그리고 사이즈와 디자인인데요.
어.
대전구장 외야 펜스가 굉장히 특이해요. 그 가장 높은 곳이 4.8m나 되는데 그렇습니다.
높이가.
그런데 펜스 라인이 이게 완만한 곡선이 아니고 살짝 들어갔다 나왔다 불규칙하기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펜스 플레이가 쉽지 않은데 사진 한번 보시죠. 이런 모양입니다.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딱한 꺾인 부분도 좀 있고.
근데 키를 넘어가는 타구에 펜스 플레이가 좀 필요한 구장이에요.
그렇죠. 코스에 따라서 공이 일로 튈 수도 있고 저로 튈 수도 있고 넘어가지 않고 좀 위에 맞고 나올 수도 있고.
노하우가. 예, 근데 이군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그 펜스 플레이 하나가 한 베이스를 덜 주고 더 줄 수 있는 그런 시간 차이를 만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군 서산구장은 구조가 너무 다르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펜스 높이가 2m로 뭐 키 넘어가는 타구는 그냥 홈런이 되니까 펜스 플레이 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한화로서는 조금 이게 지금 어린 선수들이 많으니까 좀 아쉬움 아닌가 싶은데 그렇습니다.
퓨처스에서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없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수비가 좋다는 LG 같은 경우는 1군 잠실구장하고 이천구장 사이즈를 똑같이 만들었죠.
네. 음. 아.
펜스 높이랑 예, 거리까지요. 그래서 뭐 거기서 올라오는 선수들, 2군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1군 잠실구장이 조금 적응 속도를 높이겠다는 취지죠.
음. 아.
예, 근데 예, 그렇습니다.
그런 디테일들.
근데 사실 그게 뭐 큰 영향이 아니라는 목소리도 있긴 해요.
뭐 그렇죠.
예, 가령 뭐 삼성 그 대구 라이온즈 파크는 외야가 옥타곤 모양이잖아요.
그렇죠. 예예예. 그렇죠.
제일 특이한데 그 2군 경산 볼파크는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음.
근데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화 외야에는 어딜 가도 경험으로 그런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완성형 선수가 적다는 거죠.
오래됐으니까 거긴 또. 음.
다 지금 뭔가 성장형 선수들이잖아요.
음.
지금 외야에서 뛰는 선수들이 그게 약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서산에서 좀 경험하고 올라오는 선수들이니까 대전에서 어려움이, 장진혁, 예를 들어 이원석 같은 선수도 사실 이제 1군 좀 풀타임이 없죠.
음.
예, 풀타임 시즌이.
그렇죠. 네. 기대는 항상 크지만.
그리고 뭐 새 외국인 타자 페라자 선수는 뭐 방망이 굉장히 좋은데 외야 수비 특히 펜스 플레이가 이제 뭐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네. 메이저리그에서도 사실은 수비가 좀 약점으로 지적된 선수였어요.
예, 그러니까 한화 지금 외야도 상당히 지금 좀 어려운 좀 구조다. 김경문 감독이 뭘 만들고 해보려고 하지만 그런 좀 뭐 복합적인 어려움이 따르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닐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는 아무래도 좀 큰 구장이다 보면 외야 수비의 영향력도 좀 중요하고 전체적으로 그거에 맞는 팀 구성이 이루어지면 효과적일 텐데 지금 한화 수비 디테일이 좀 약하다고 보이는 게 수비 효율 저희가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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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65.3%로 리그 9위예요.
음, 음,
그러니까 수비에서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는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건데 조금 더 심각해지는 문제가 두산의 DER은 리그 2위거든요. 거기 이제 외야가 강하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두산의 특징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잠실구장, 넓은 잠실구장을 쓰면서 외야 수비가 강하고 외야 수비가 강하면 투수들은 뜬공을 많이 만들어내고 요게 일종의 밸런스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상성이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화는 그걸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음,
한화 구장은 큰데 투수들이 땅볼 유도형이 많아요.
음, 그렇죠. 포크볼 투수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화 투수들의 땅볼 비율, 땅볼 유도 비율이 46.9%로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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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구장은 크고 땅볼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오히려 내야 수비도 뭐 저희가 잘 아는 대로 좀 약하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태티즈 기준 BABIP, 피바빕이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수비 쪽에서 BABIP이 3할 3푼 9리나 되다 보니까 리그에서 가장 낮은 쪽으로 좀 떨어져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사실 뭐 한화가 뭐 내년에 새 구장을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산구장을 어떻게 뭐 리모델링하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뭐 새 구장은 라이트 오른쪽 펜스가 좀 가깝고 높이가 8m 그린몬스터 해가지고 아마 뭐 그런 느낌의 펜웨이 파크의 그린몬스터 느낌의 그런 이제 담장이 뭐 이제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새로운 적응이 필요하겠죠.
음, 음, 음,
근데 제가 다른 몇 구단 그 관계자들한테 이제 한화 수비에 대해서 좀 이렇게 한번 질문했어요.
음.
어떤 이미지인지.
네네네.
그랬더니 예전에 한화 행복 수비, 예, 해피 디펜스죠.
진짜 안 좋을 때. 네.
해가지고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음.
아무래도 김경문 감독이 이제 계셨던 팀 두산 그리고 NC가 굉장히 디테일이 좋았던 팀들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아마 김경문 감독의 눈높이와 차이는 굉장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거를 맞습니다.
두 팀 다 수비 되게 잘했던 팀이죠.
지금 한화의 이제 야구가 김경문 감독 눈높이와 그 간격을 좁혀가는 그 과정 그게 필요할 텐데 굉장히 올 시즌 시간이 없다는 거 그게 좀 힘들죠.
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과거보다 행복 수비는 줄었는데 내부적으로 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좀 물어보고 하니까 그 한화 내야진들의 어떤 디테일 쪽에서 좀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다?
예,
이런 지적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이게 야구 경기 중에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과거 이제 수베로 감독 시절에 메이저리그 스타일의 시프트 강화하고 그때 수비 동작에 있어서 간결한 송구 이런 걸 강조했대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옮겨놓고 익숙하지 않은 위치에서 이제 잡아서 빨리빨리 던져야 되니까 이제 이런 동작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 내야수의 송구 동작에 있어서 송구 스피드?
네, 아, 음, 음,
이를테면 내야 송구의 공끝의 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잡아서 간결하게 딱 던지는 건 좋은데 그것들이 1루 근처에 가서 좀 풀린다?
예.
그러다 보니까 1루 쪽에서 굉장히 어려운 마운드가 나오기도 하고 마지막 순간에 힘이 떨어지면서 1루수가 커버하기가 좀 어려워지기도 하고
깊은 타구 같은 경우도 특히 그런 경우가 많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화 내야 수비수의 문제 쪽 중에 뭐 이렇게 유격수, 2루수, 3루수의 문제도 있지만 1루수 쪽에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 예.
기록으로 살펴봐도 한화 1루수의 실책이 13개가 나와 있어요.
뭔가 포구의 문제가 있었던 건데.
그 되게 포구 실수는 이제 내야수의 송구 실책으로 결론이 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내 1루 쪽으로 향하는 타구에 대한 실책도 많았던 거니까 그리고 잡을 수 있는 타구를 놓쳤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1루수의 수비가 약해진 측면들은 사실 송구에도 부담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사실 1루수의 수비 실책 13개는 좀 적어 보이지 않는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게다가 지금 고정 1루수가 사실 없다시피 하잖아요. 이제 안치홍, 채은성이 돌아가면서 맞고 이런 것들도 한화가 좀 해결해야 될 문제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고정 일루수 말씀도 하셨는데, 이제 김경문 감독이 처음에 이제 한화 지휘봉 잡으셔가지고, 그 이제 움직임 중에 하나가 안치홍, 베테랑 안치홍 선수를 2루수로 다시 쓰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책임감을 강조하고.
그리고 그렇죠. 외야는 새 얼굴을 키우면서 그 포지션에 상수를 많이 만들려는 이제 의도가 저는 보였어요. 근데 사실 그랬죠. 김경문 감독은 두산 NC 사령탑 시절에도 느낌이 오면 되겠다 싶으면 박아놓고 키우잖아요.
네. 그랬죠.
예, 믿잖아요. 예, 굉장히 시간을 주잖아요.
정수빈도 그렇게 컸고, 김종호도 그렇게 컸고, 권희동도 그렇게 컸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화 야수를 보면 이제 주말에 복귀하는 3루수 노시환을 빼고는 포지션이 고정된 선수가 없어요.
네.
일례로 1루수, 2루수, 우익수, 지명타자 오가는 김태연 선수, 그리고 최은성, 안치홍 같은 베테랑 선수도 지금 굉장히 좀 1루수부터 해서 2루수, 그리고 이제 지명타자, 그리고 외야까지 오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자리에서 수비 경쟁력을 키우기도 쉽지 않은 구조다.
최근에 이제 문현민 선수도 이제 여러 포지션을 시험하고 있고요.
이 선수들의 또 방망이를 살리려면 라인업을 꾸리려면 또 포지션 변경이 불가피한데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예, 이런 부분이요.
문제는 지금 이제 경기 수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 과정에서 디테일을 당장 강화시키는 건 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경문 감독께서 훈련량 얘기도 하셨는데 지금 시즌 중이잖아요.
네.
여름이에요.
네.
갑자기 수비 훈련량을 대폭 늘린다?
그게 또 바로 결과로 나타나지도 않고.
이거는 사실 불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한화 내부 얘기를 좀 들어봤더니 일단은 상황별 훈련, 실수가 자주 나오는 장면을 조금 집중적으로 원포인트 레슨든 어떻게 반복 훈련을 통해서 지금 디테일을 끌어올리는 그런 길을 지금 선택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런 방법으로 지금 이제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는 건 하는데 요게 사실은 당장 이제 크게 효과를 볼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 한화 내부 관계자 통화해서 좀 들어봤는데 일단 선수들 출근 시간은 좀 빨라졌대요.
예. 네.
일찍 나와서 준비하는 선수들.
얼리 버드들이 늘었군요. 예.
요거는 약간 이제 김경문 감독 부임 효과도 있고 류현진 효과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류현진 선수가 일찍 아, 그렇죠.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다 일찍 나오니까 그 뭐 캠프 때도 그렇고 뭐 약간 그런 걸 보니까 아, 경기 전 준비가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걸 이제 한화 선수들이 알고 좀 일찍 나오는데 이제 문제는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경기 수가 얼마 안 남았고 지금 한화의 성적은 9위고 5위권과의 성차는 조금 벌어져 있고 요걸 과정에서 이제 뭔가 방향을 좀 결정해야 될 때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지금 17일 기준 한화가 89경기를 치렀고요.
추신수 선수도 옛날에 새벽에 나온다 그러고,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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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5경기 남았어요.
예.
55경기 남은 상태에서 승패 마진 마이너스 11, 5할 기준으로 요거 따라가기 아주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한화가 개막전 5강 유력 후보였죠.
그렇죠. 류현진 가세하면서.
이게 그냥 전문가들이 느낌이나 직감만으로 이제 사실 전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각 팀이 요즘에는 선수단 WR 모두 총 합을 통해서 이제 시즌 전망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까 보정하고 뭐 올라갈 거 올라갈 거 빼고 빼고 해서.
예, 맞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미국에 돌아오면서 한화의 전체 WAR이 상당히 상승했죠. 그리고 5강 안으로 들어간 건데요. 김경문 감독이 이제 처음 지휘봉 잡을 때 이제 마이너스 8이었어요. 승패 마진이.
네.
근데 지금은 11개.
네.
근데 쉽지가 사실 않습니다. 예, 2승 1패를 11번을 연속을 해야지, 예, 만회가 가능한데, 5할이 가능한데, 남은 55경기에서 33승 22패를 해야 됩니다.
이런 길 따라잡는 거예요. 하, 요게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연승을 하면 되죠.
<laughs> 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승률로는 6할이에요. 예.
지금 1위 기아팀의 승률.
예, 그러니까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게 덤비기가 쉽지도 않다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또 한화가 그렇다고 해서 뭐 그냥 내년 시즌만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올 시즌 승부를 하고 기회를 보면서 뭔가 내년 시즌 중장기적으로 같이 보는 뭔가 경로의 다변화가 필요한 시점 아닌가. 그리고 김경문 감독도 뭐 좀 그런 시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 과정 속에서 최근 김경문 감독이 이제 선수 기용 방식을 보면 여러 포지션에 여러 선수를 가용하는 이렇게 경험치를 쌓아가면서 그 선수들의 특장점을 살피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 좀 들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한화가 지금 당장 win now 지금 5강 갈 거야, 무조건 가야 되니까 뭐라도 할 거야 라고 하는 차원에서 과감한 트레이드를 시도하거나 이럴 분위기는 조금 어려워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뭐 트레이드 이슈가 있었죠. 예, 성사된 것은 없었지만, 예, 한화 외야수 얘기가 꾸준히 있었고, 그리고 뭐 LG 비롯해서 몇몇 팀과 물밑에서 접촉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렇죠.
잘 안 됐죠.
안 됐죠.
예, 카드 안 맞고요.
어렵죠. 네.
그래서 그렇다고 한화가 지금 셀러가 되는 뭐 키움 이제 셀러로 좀 사실은 나와 있잖아요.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예, 근데 그 키움이 원하는 건 1라운드 지명권. 근데 1라운드 지명권을 내주고 선수를 사올 일은 없죠. 예, 그리고 이거는 사실 한화만의 이제 이슈는 아니고요.
어렵죠, 그거. 네.
키움은 지금 1라운드 지명권을 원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 올해 이제 9월 9일 신인드래프트 내년 시즌 이제 뭐 신인들을 뽑잖아요.
네. 네, 지금 고3 혹은 뭐 대학교 2학년 선수들.
새얼굴들을 뽑는데 예, 구단 스카우트들 얘기를 종합하면은 너무너무 올 시즌 좋은 선수가 많대요. 그러니까 내년 시즌 그 함께 할 수 있는 그 고등학교 이제 어린 자원들이.
네.
그러니까 그 지금 보면은 일례로 1순위 그 뭐로 많이 좀 주목받는 전주고 정우주 선수 있죠? 투수.
유니버스.
예. 그래갖고 비롯해서 한 7명이 150km 던지면서 뭐 제구도 어느 정도 된다고 하고요.
<laughs> 우주 선수. 네.
덕수고 내야수 이제 박준순 선수가 뭐 야수 1인데 이 선수까지 거의 8번, 8번째 순번까지 거의 확정이래요. 순서가 바뀔 수는 있지만. 그리고 3라운드 초반까지 탐나는 선수가 줄을 서 있답니다.
지금 고3이 진짜 좋은 선수 많군요.
네, 그러니까 그 상위 라운드 지명권을 내주기가 상당히 어려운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지금 구조고 상황이에요.
긁어보지 않은 복권이지만 굉장히 당첨 확률이 높은 복권들이니까.
예. 지금 뭐 키움 조상우 선수 얘기도 있고 있는데 사실은 트레이드가 뭐 지금 뭐 굉장히 뭐 많잖아요. 지금 뭐 변죽 많이 울리는데 아직 뭐 나오는 건 없는데 그런 또 배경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KBO 리그 규정상 트레이드 마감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7월 31일까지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까지 결정이 이루어지면 트레이드는 어려우니까.
예.
최강볼펜은 그 트레이드 시장의 면밀한 변화까지 모두 꼼꼼하게 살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한화가 뭐 지금도 당장 뭐 저희가 뭐 얘기하는 디테일 문제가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뭐 가장 아쉬운 게 시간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
하지만 뭐 김경문 감독 그거에 대한 강점을 갖고 있는 매니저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김경문 감독한테도 시간을 좀 주면서 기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